최근 유플러스 판매점 시세, 휴대폰 성지 시세표를 번갈아 보고 있는데요. 이유는요, 폴더블 식스 때문입니다. 조금씩 폴더블 식스의 정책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은 판매점 기준 칠십오에서 팔십만 원 수준입니다. 할부 원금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출고가 약 이백이십삼만 원, 백십오 요금제 사용 기준 공시지원금 오십만 원, 판매점 지원금을 max로 잡았을 때 할부 원금은 구십삼만 원입니다. 공시지원금, 전환지원금 변동이 아직은 없기 때문에 구입하기는 힘든 가격이지만요, 곧 폴더블 세븐 언팩을 하고 사전 예약을 시작할 겁니다. 정확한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지만요, 유플러스에서 지원을 오만 원, 십만 원 이런 식으로 조금씩 늘려가기 때문에요. 그리고 공시와 전환지원금 추가 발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만간 오십만 원대에 진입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Z폴드 식스 사용하기 정말 괜찮은 휴대폰이니까요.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지속적으로 변경되고 있는 할부 원금을 휴대폰 성지 지역별 시세표를 보면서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